제오십오 대 대한축구협회 회장 후보 기호 이 번 신문선 교수입니다. 축구협회 공정위원회 위원장은 조속히 위원회를 소집하라. 제가 대한축구협회 회장으로 당선될 경우에는 공정위원회 독립성, 공정성 제도화할 것이라는 약속을 합니다. 법원의 가처분 결정과 축구협회 선거운영위원회 위원 전원 사퇴로 제오십오 대 축구협회 회장 선거가 파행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축구협회 이사회가 지난 일월 십사일 선거운영위원회를 재구성하고 이월 초 선거를 정상화하기로 의결했습니다. 후보자 중 한 명인 저로서는 선거가 엄정하고 공정한 절차로 정상화되길 바라고 선거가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하는 데 적극 협력하겠습니다. 다만 선거 정상화에 대한 걸림돌이 되는 사안이 있습니다. 바로 이번 선거 후보자 중 한 명이기도 한 정몽규 축구협회 회장에 대한 징계건입니다. 축구협회 정관과 공정위원회 규정에 따라서 공정위원회가 소집돼 정몽규 회장에 대한 징계 심의가 이루어져야 함에도 정당한 사유 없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번 회장 선거의 엄정성과 공정성이 훼손되고 있고 축구인의 올바른 선거 여론 형성에 지장을 주고 있습니다. 축구협회 공정위원회 위원장은 문체부 문책 요구와 관련 규정에 따라서 조속히 회의 소집, 징계 절차를 밟아 주십시오. 문화체육관광부가 관계 법령에 의거하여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실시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최종 발표한 축구협회 특정감사 결과는 정몽규 회장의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절차 부적정, 이천이십삼 년 축구인 사면 업무 처리 부적정 등 협회 행정 관련한 비위로 정몽규 회장에 대한 중징계 문책을 축구협회에 요구하였습니다. 축구협회는 정몽규 회장 중징계 문책 요구를 포함한 특정감사 결과에 대하여 재심의 신청하였으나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문화체육관광부 감사심의위원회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재심의 신청을 기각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관계 법령에 따라서 축구협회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까지 정몽규 회장을 포함한 문책 요구 대상자에 대한 징계 절차를 밟고 징계 심의 결과를 문화체육관광부에 통보하여야 합니다. 협회 임직원에 대한 징계 등 권한이 있는 축구협회 공정위원회는 축구협회 정관과 공정위원회 규정에 따라서 외부의 부당한 간섭이나 개입 없이 운영되어야 합니다. 공정위원회 규정에 따라서 축구협회 회장 또는 위원장은 징계 심의 사안에 발생한 경우에 심의 사안이 발생할 경우 공정위원회를 소집해야 합니다. 징계 대상자가 정몽규 회장이므로 정몽규 회장이 공정위원회를 소집한다는 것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공정위원회 위원장은 조속히 관련 조항에 따라서 공정위원회를 소집해야 함이 마땅하고 당연합니다. 공정위원회 십일 조 회의 소집 항목을 살펴보면 회장 또는 위원장이 필요에 따라 위원회를 소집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대한축구협회는 회장 직무대행체제로 되어 있습니다. 김정배 권한대행 역시 정몽규 후보와 더불어 직무정지라는 중징계 처벌 대상입니다. 그렇다면 위원장의 필요에 따라 위원회를 소집한다라는 전문 신설 조항에 따라 시급히 공, 공정위원회를 열어 징계 절차를 밟아야 한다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징계 심의 기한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에도 무슨 이유에서인지 공정위원회 소집에 관한 어떠한 정황도 보이지 않고 소식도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공정위원회 소집을 하지 않는 정당한 이유도 찾기 어렵습니다. 회장 선거를 코앞에 앞두고 회장에 대한 징계 절차 이상 긴급한 사유가 있을까요? 긴급히 오늘이라도 안건과 일시, 장소를 정해 서면으로 위원들에게 통지하여 위원회를 긴급히 소집하여 징계 절차를 진행하여 줄 것을 회장 후보 입장에서 강력히 소진 공정위원장에게 촉구합니다. 문체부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이미 대한축구협회의 특정감사 재심의 요청을 기각하며 일 개월 내로 징계 절차 의결 뒤 문체부의 이행 결과를 보고해야 한다고 조치를 내린 사실이 있음에도 소진 위원장이 이를 실행에 옮기지 않는 것은 자신의 임명권자인 정몽규 후보를 봐주게 하는 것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소진 대한축구협회 공정위원회 위원장에게 공개 요청합니다. 관계 법령에 의거해 실시된 문체부 특정 감사에 따른 적법한 문책 요구에 관련해 공정위원회의 규정에 따라서 조속히 공정위원회를 소집하여 징계 절차를 이행해 주십시오. 저는 선거에서 승리하여서 회장 취임 시 축구협회 공정위원회의 독립성과 공정성 확보를 위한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국제 투명성 기구인 티아이는 국제 스포츠 반부패 보고서에서 스포츠 단체의 부정부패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의 하나로 감시와 상벌 기능을 하는 조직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권고했습니다. 지난 국제축구연맹과 국제올림픽위원회의 부정비리가 횡행한 제도적 원인의 하나로 윤리위원회의 독립성 및 공정성 부족이 시적, 어, 공정성 부족이 지적됐고, 지난 개혁 과정에서 윤리위원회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강화하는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축구협회를 포함한 국내 스포츠계가 축구인, 체육인뿐만 아니라 국민에게 신뢰를 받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내부의 감시, 감독 및 규제기구의 역할과 기능을 하여야 할 공정위원회가 독립적으로 운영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징계를 독립적이고 엄정하게 하여야 할 공정위원회가 임명권자인 눈치를 보지 않고 제대로 역할을 한다면 정관과 규정이 무시되고 회장의 권한이 남용되는 일이 버젓이 일어나는 일이 발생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 신문선 후보는 이번 회장 선거에서 당선되면 공정위원회 구성과 운영에서 독립성과 공정성이 확보되는 제도 개선을 추진할 것입니다. 그래서 공정위원회가 부당하게 악용되거나 편향적으로 운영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